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마냥 행복한 한때가 있지요.
어? 우리 오늘 저녁 추어탕 어때?
추어탕?
응.
아, 나 안 먹어봤는데. 추어탕 미꾸라지 막 갈아서 넣고 그런 거 아니야? 아, 징그러.
어, 얼마나 맛있는데.
어?
먹어보자.
어?
지금 두 사람은 그 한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추어탕에는 이렇게 들깨가루가 듬뿍 들어가줘야 맛있어. <laughs> 자, 자, 먹어봐.
아, 왜 그래요? 사람들 많은데 부끄럽게.
거참, 서방님이 챙겨준다는데. 어서, 아. 어때?
맛있다!
내가 좋아하는 음식 우리 연희가 좋아해줘서 참 좋다. 우리 이렇게 서로 닮아가자. 부부는 원래 닮는 거라잖아.
입맛도?
그럼, 그럼.
서로의 식성까지 담고 싶은 두 사람, 그 마음 오래도록 변치 않고 잘 간직하길 바랍니다.
그치?
오 년 후, 오, 부부의 입맛은 여전한 것 같은데요. 살뜰히 챙기는 것을 보니 마음도 변치 않은 모양입니다.
당신 추어탕 좋아하잖아. 그래서 끓여봤어. 먹어가면서 해요.
당신이 웬일이야? 이야, 맛있겠는데? 잘 먹을게. 음. <laughs> 자, 어디. 음! 아, 맛있다. 어? <laughs>
아내의 한결같은 사랑을 받고 있으니 정호 씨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잠시 후 추어탕을 먹고 난 정호 씨의 상태가 심상치 않습니다. 왜 이런 거죠? 결국 의식을 잃고 마는 정호 씨. 그런데 아내 연희 씨의 반응이 놀랍습니다. 이미 이 상황을 예상한 듯 태어난데요. 연희 씨 지금 무슨 일을 벌이는 겁니까? 남편을 대하는 마음이 변한 건가요? 그런데 쓰러진 남편을 쓰다듬는 연희 씨의 눈빛이 애절하기 짝이 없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죠?
여보, 사랑해. 영원.
그날 밤 아내가 남편에게 건넨 추어탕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어, 간지러워.
잠깐만 잠깐만. 저기 요즘 뱃살이 좀 찐 것 같다? 부은 건가?
어, 자긴 더 하거든. 그럼 우리 내일부터 같이 다이어트 할까?
다이어트? 아니, 나는 자기 이 뱃살이 너무나도 사랑스러워.
아, 왜 이래? <laughs> 하지 마.
거참 깨보는 소리가 요란합니다.
아줌마!
어, 어, 예, 현정아. 왜?
검은색 스타킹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안 사다 놨어요?
어, 맞다. 아, 깜빡했어.
미쳤어요? 그런 걸 깜빡하게? 아, 그럼 나 오늘 뭐 신고 가요?
어, 미, 미안해, 현정아. 내가 꼭 사다 놓을게. 응?
아, 진짜 개짜증나!
아, 현정아.
야! 야!
여보!
아빠!
야, 박현정. 엄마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어? 그리고 녹화하는 거 몰라? 어?
엄마는 누가 엄마야? 아빠 마누라지. 내 엄마는 아니잖아! 그리고 이젠 안방도 내 맘대로 못 들어와?
이게 진짜.
아, 여보!
야, 박현정!
아, 그만해. 현정아.
전부 다 싫어! 아빠도 싫고 이 여자는 더 싫어. 아빠도 내 방 들어오지 마.
야, 야!
현정아!
재혼 부부인 두 사람, 요즘 들어 사춘기에 접어든 딸과 마찰이 잦습니다.
여보, 너무 신경 쓰지 마. 내가 이따가 현정이랑 얘기해볼게. 걱정하지 마.
그리고 당신도 좀 신경 좀 써. 한창 예민할 때잖아. 하...
연희 씨는 남편의 말이 못내 서운한 모양인데요. 부부 사이에 오가는 사소한 말 한마디가 때론 대못이 되어 박히기도 하지요.
내가 그동안 얼마나 노력했는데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누가 애 딸린 놈한테 시집 가래? 그게 다 언니가 언니 발등 찍은 거야.
넌 형부한테 애 딸린 놈이 뭐니?
아, 왜 때려? 그래서 검은색 스타킹은 샀어?
샀지. 한 박스 샀어. 이거 다 못 신기만 해봐 아주.
중학생 기집애를 이기지 못해서 참 용 쓴다 용 써. 어? 아, 근데 언니 여기 잡지책 보니까 우리나라에 섹스리스 부부가 그렇게 많대. 언니랑 형부는 좀 어때?
우리? 우리야 늘 신혼이지.
오, 아직 살아있네. 살아있어.
이혼 후 혼자 아이를 키우던 중 를 만나 새로운 가정을 꾸리는데요. 두 사람 사이에 낳은 아이는 없었지만 는 아이에게 최선을 다했고 역시 성실한 가장의 역할을 다했습니다. 그렇게 서로 노력하며 가정을 꾸려가던 중 두 사람의 관계를 위태롭게 만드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육 개월 후
현정이 기숙사 데려다 주고 올게.
그래요. 현정아, 집에 자주 놀러와. 알았지?
아줌마, 엄마 코스프레 좀 하지 마요. 재수없어.
현정아, 너 정말 이럴 거야?
내가 뭘? 아빠는 왜 나만 보고 그래? 나 기숙사 있는 학교 보내는 것도 다 이 여자 때문이지?
네가 그렇게 하자고 했던 거 아니었어?
아, 몰라. 아무튼 짜증나.
저...
딸과의 관계 회복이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나 다녀올게. 늦을지도 몰라.
내 걱정하지 말고 다녀와.
멀리 떠나보내야 하는 딸도 혼자 남아 속을 태울 아내도 걱정되는 정호 씨. 연희 씨도 남편의 그 마음을 지금 너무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날 밤
어?
어, 여보.
재수 씨.
어, 예.
아, 이 자식이 하도 인사불성이 돼가지고 집에도 안 간다고 하도 버텨서 어쩔 수 없이 불렀어요.
아유. 아, 여보, 여보 이리 와. 어? 여보, 가자.
아, 차라리 비켜.
아이,
가!
아, 이 자식이 많이 취했네. 아유.
현정아, 우리 딸. 아빠가 미안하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현정아!
아, 정말. 그렇게 보고 싶으면 가서 데려오든가.
어린 딸을 멀리 보내고 마음이 편케 하겠습니까마는 곁에 있는 아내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남편이 연희 씨는 야속합니다. 며칠 후
이리 와봐. 아, 빨리.
왜? 뭔데 그래?
자, 당신 선물.
아니 뭐 생활비도 부족하다면서 웬 비싼 노트북이야?
기다려봐.
대체 뭘 보여주려는 거죠?
짜자잔. <laughs>
아줌마 뭐해요?
어.
현정아, 잘 지냈어? 야, 이 녀석 안 본 사이 많이 컸네?
나 화상 채팅도 할 줄 알아?
어? 어, 엄마가.
그만해, 엄마 소리 듣기 싫다니까?
에휴.
남편을 위한 따뜻한 배려. 그런데 연희 씨 표정은 왠지 쓸쓸해 보이네요.
어때? 아빠, 괜찮아?
그나저나 이 일을 계기로 부부관계는 다시 회복될 수 있을까요?
화면 빨리 보는 거 같아?
며칠 후
정호 씨.
에? 아이고, 재수 씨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근데 정호 씨는 어디 갔어요?
아, 저기 사무실에서 아까부터 노트북 하면서 해볼쭉 하고 있어요.
네.
아이고, 도시락 싸오셨네. 아이고, 아무튼 저놈은 복도 많아요. 예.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세요.
남편에 대한 연희 씨의 마음은 한결같습니다. 그런데 딸과의 채팅 이후 정우 씨는 조금 달라졌는데요. 틈만 나면 컴퓨터만 들여다보는 것도 달라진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또 현정이랑 채팅하고 있어요?
여긴 웬일이야?
아, 현정이 아직도 나 보기 싫대?
철들면 좀 나아지겠지. 근데 진짜 웬일이야?
웬일은 도시락 좀 싸왔어요.
아, 연희 씨 정말 지극정성입니다.
짠! 이것도. <laughs> 자, 한번 먹어봐, 자기야.
아, 됐어.
아.
병태도 있는데.
에이, 좋아서 그러지. <laughs> 자기 오늘 일찍 들어올 거죠?
여기 일하는 데야. 정도 좀 지켜라.
알았어.
에! 손님 왔다.
원 그렇게 무안을 줄 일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정우 씨 좀 지나친 것 아닙니까?
내가 오늘 너무 안 차려입고 나왔나?
손님이라지만 예쁘고 날씬한 여자에게 친절한 남편을 보니 연희 씨 괜한 생각이 드나 본데요. 며칠 후 동생과 함께 연희 씨가 찾은 곳은 요즘 유행하는 폴댄스 학원입니다. 얼마 전부터 자신을 대하는 태도가 냉랭한 남편의 마음을 돌리고 싶어 방법을 찾던 중 발견한 곳인데요.
살 빼시려고 오신 거예요?
네?
이게 운동량이 많아서 다이어트에 굉장히 좋아요. 부부관계 개선에도 도움되셨다는 분들이 많으세요.
정말요? 저 당장 시작할게요.
아하, 연희 씨 왜 이렇게 조급한 거지요? 남편을 붙잡던 봉을 붙잡던 뭐라도 붙잡아야 할 것처럼 절박해 보이는 연희 씨.
그쵸. 자, 워킹부터 연습 조금 더 시작하세요.
예. 아. 내가 이놈의 뱃살 자존심 상해서라도 빼고 만다.
그 뱃살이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그럼 뭐가 문제인데?
형부 혹시...
혹시 뭐?
아니, 갑자기 사람이 변하는 데는 이유가 다 있는 거거든.
네 형부 그런 사람 아니야.
요즘 시도 때도 없이 인터넷만 본다며.
그건 현정이랑 화상 채팅하느라고.
요즘 중년 남성들 인터넷 채팅으로 여자 만나고 그런데 형부도 그런 거 아니냐고. 한번 알아봐봐.
남편의 변심이 다른 여자 때문은 아닐 거라 해서 다독여왔는데 연희 씨 요즘 그 믿음이 자꾸 흔들립니다.